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는 뭐가 있죠? 운매, 매주 일하는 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우리 주님은 부활의 주님이세요. 그리고 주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부활의 나중 열매가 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왜 눈물 나는 날이 없겠어요? 아프지 않을 때가 왜 없겠습니까? 힘들고 괴로울 때도 있죠. 그러나 아, 나는 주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이다. 이 소망이 있으면 그 어떤 어려움도 우리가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죠. 오늘 이 시간 부활의 소망이 분명하여져서 그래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우리는 매년 이맘때가 되면 부활절을 맞이하게 되죠. 그래서 부활, 그러면 어쩌면 우리 성도들이 너무나도 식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또 부활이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서 싱겁게 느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활은 그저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에게 일어났던 사건이고, 그래서 부활절 예배는 그것을 단순히 기념하는 예배다, 이 정도로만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 부활하셨고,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그를 믿는 모든 백성들은 주님처럼 똑같이 부활한다는 거죠. 그 부활이 전설도 아니고 미신도 아니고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마음에 실제가 돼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부활이 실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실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아, 요 근래 우리 공직자들이 공직 수행을 하면서 얻게 되는 정보, 또 미리 알게 된 내용, 이것 가지고 땅을 사서 돈을 벌고 이런 일들 때문에 아마 온 국민이 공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분들이 땅을 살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만 가지고 땅을 사는 게 아니고 여기 사람 돈도 끌어다가 저기 사람 돈도 끌어다가 은행에다가도 대출을 얻어가지고 땅을 사더라고요. 그 왜 그렇게 땅을 샀겠습니까? 그 땅은 앞으로 반드시 뭐가 올라간다? 어, 값이 올라간다. 이걸 확실히 아니까 그렇게 행동한 거죠.
땅값이 올라간다는 것은 그 사람들에게 실제가 되는 거예요. 앞으로 일어날 일이지만, 아직 일어나진 않았지만 반드시 일어날 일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거죠. 그 확신이 실제가 되어서 빚을 내서라도 땅을 사게 만드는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는 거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땅 사는 얘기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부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고 그것이 오늘 내 마음속에 실제가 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 부활이 실제가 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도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이 내 마음속에 실제가 된다면 내 삶이 변화되는 것이고 우리의 인생에 어마어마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바라기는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우리 성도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고 그것이 실제가 되고 그래서 삶의 변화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웬델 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요번에 처음 알게 된 사람인데, 이 사람은 기독교 작가이기도 하고 시인이기도 하고 미국 사람이에요. 농부이기도 하고 환경운동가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책을 한 권 씁니다. 성명서 미친 농부의 해방전선이라는 <laughs> 책을 써요. 이 책의 이 성명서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류시화 시인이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 성명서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부활을 연습하라, 부활을 살라, 이런 말이 나와요. 미국의 많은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이 이 말에 큰 감동을 받고 영감을 받고 그래서 이 문구를 끌어다가 그대로 책을 쓰기도 하고 설교를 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진 피터슨 목사님도 그래서 부활을 살라 하는 책을 냈어요. 이 사람의 말을 끌어다가 사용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에서 부활을 살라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도대체 어떻게 살라고 하는 것인가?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고 싶은 것입니다. 성경 속에 등장하는 사람들 중에서 부활을 살아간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본문에 예수님의 제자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부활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어떻게 부활을 살았는가? 그래서 오늘 이것을 좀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도 베드로, 사도 요한뿐만 아니라 많은 제자들이 주님의 부활을 경험합니다. 그리고는 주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님과 동일한 부활이 있다는 소망이 생겨요. 그리고는 그때부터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선포하고 또 믿는 자들의 부활을 가르치면서 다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과 제자들의 가르침은 급속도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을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마음이 굉장히 불편해졌어요. 사도행전 사 장 이 절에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였다. 그래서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은 어떤 선택을 했는가 봤더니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제자들을 잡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감옥에 가두기 시작하고 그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삼 절입니다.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다. 감옥에 가두고 그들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제자들을 가둬둘 수 있는 명분이 없었습니다. 그들을 처벌할 어떠한 죄도 발견할 수 없었어요. 어쩔 수 없이 제자들을 풀어주기는 풀어줘야 되겠는데 그냥은 못 풀어주겠고, 그래서 협박하고 공갈하고 그리고는 경고를 주면서 제자들을 풀어줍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이것이 민간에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였다. 그렇다면 오늘 성경에 나오는 베드로와 요한은 도대체 누가 잡아들였는가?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는 곳에서 제자들을 잡아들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 이스라엘 땅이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에서는 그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기 위해서 총독을 한 사람 파견하죠. 그래서 그 총독이 그 땅을 다스리게 합니다. 그 총독의 이름이 뭐죠? 아니, 다 알 것 같은데 그 총독의 이름이 뭡니까? 빌라도잖아요. 빌라도가 그 땅을 통치합니다. 그 땅의 실권자죠. 그런데 이 로마 제국의 통치 방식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식민지지만 일정 부분 자치권을 줘서 그들이 나름대로 통치해 갈 수 있게끔 보장해 주는 것이 식민지를 더 잘 지배하는 방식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들에게 자치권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사두개인, 바리새인, 장로들, 서기관들이 회의를 구성을 합니다. 그 회의 인원은 칠십일 명이에요. 바로 그 회의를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고, 특별히 유대교의 종교와 신앙에 관련된 문제는 전적으로 이 산헤드린 공회의 결론에 따라서 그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 된다는 것은 그 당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경 속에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어떤 한 사람이 밤늦게 예수님 몰래 찾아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궁금한 것을 질문해요. 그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이 하늘로부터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죠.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이 누굽니까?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니고데모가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을 때 그의 시신을 장사 지낼 만한 무덤이 없었어요. 자신의 가문의 무덤을 예수님께 내어드렸던 사람이 있죠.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이 사람도 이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처음부터 로마 군인들에게 체포되고 붙들리신 것이 아닙니다. 산헤드린 공회에 체포된 거예요. 대제사장의 군사들에 의해서 체포가 되어 대제사장 가야바 집에 있었던 감옥에 갇혔다가, 이 산헤드린 공회는 사람들을 가둘 수 있는 권한은 있어도 죽일 수 있는 권한은 없었어요. 그래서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를 죽여달라고 부탁을 한 것이고, 총독 빌라도는 이것을 흔쾌히 들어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행했던 이 산헤드린 공회가 오늘 또다시 부활의 소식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고 베드로와 요한을 붙들었고 감옥에 가두었다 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사람들은 언제나 진리 앞에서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첫 번째, 진리가 선포되면 그 진리를 기쁨으로 받는 거죠. 요 대목은요, 아멘 해야 되는 대목이라고 이 연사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할게요. 진리가 선포되면 기쁨으로 그 진리를 받죠. 진리가 선포되면 감사함으로 그 진리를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마음속에 새깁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다른 하나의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리를 막아서죠. 진리가 선포되는 것을 훼방해요. 그리고는 핍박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진리의 편에 서시고 진리를 영접하고 진리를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진리가 여러분을 자유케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진리를 막아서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첫 번째는 마음속에 장벽을 쌓습니다. 아무리 진리를 전해도 그 진리를 마음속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서는 거예요. 요 정도만 되면 그래도 신사입니다. 두 번째는 아예 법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법으로 사람들을 협박하고 손해를 보게 만들고 처벌을 받게 만듭니다. 그래서 진리를 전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오늘 우리나라는 전도한다고 복음을 증거한다고 처벌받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세상에는 복음을 증거하는 일로 인해서 법적으로 제재를 받을 수밖에 없는 나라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게 법을 제정해서 막아서죠. 아이, 그래도 요 정도만 되면요 괜찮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는 진리를 전하는 사람을 죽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더 이상 전파하지 못하게 막는 거죠. 이 죽음이라고 하는 무기를 동원해서 사람들을 죽여서 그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로 사람들을 사로잡고 진리를 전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이천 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그렇게 진리를 막아서려고 훼방하려고 했던 모든 사람들, 모든 세력들 가운데 단 한 건도 성공한 적이 없다는 것이죠. 진리를 대적하는 어떤 세력도 진리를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진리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사상과 세력들도 여전히 우리의 믿음은 건재한데 그들의 사상은 무너졌죠. 공산주의 사상이 얼마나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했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여전해요. 그런데 그 사상이 무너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진리를 막아설 수 없다. 사도 바울의 스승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 부활 승천 이후에 제자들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 다녀요. 진리를 선포합니다. 그랬더니 유대교 지도자들이 훼방하고 핍박하고 잡아들이고 죽이기까지 하고 그럽니다. 그러자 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만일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내버려 두어. 사람에게서부터 출발한 것이라면 너희들이 무너뜨리려고 애쓰지 않아도 알아서 무너져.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로부터 출발한 것이라면 너희들이 아무리 핍박하고 죽이고 막아서고 훼방하려 한다 하더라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아. 그러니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될까 우려가 되니 가만히 내버려둬라. 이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러나 지혜가 있었던 사람이죠. 저는 우리 성도들 이 시간 권면의 말씀드립니다. 언제나 진리의 편에 서십시오. 언제나 진리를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더 이상 베드로와 요한을 가둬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놓아주기로 결정을 하는데 그냥 놓아주는 게 아니에요. 공갈, 협박을 하면서 놓아줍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그리고서는 놓아줬다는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훈방 조치한 거예요. 경고하고 다시 또 그러면 그땐 가만 안 둔다. 그때는 진짜 죽을 수 있어. 경고하니까 잘 새겨들어. 그리고는 풀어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훈방 조치 당하는 사람은 보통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됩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조심할게요. 이게 대부분 사람들의 태도지 않습니까? 아, 여러분들이 경찰서 끌려갔다가 훈방 조치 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도 하기 싫어요? <laughs> 아니, 그럴 것 아닙니까? 다시, 다시는 어? 잡혀오지 않도록 조심하겠습니다. 앞으로 행동 똑바로 하겠습니다. 아마 그럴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 속에 나오는 베드로와 요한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서 문득 여호수아가 떠올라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결단하고 너희들도 오늘 선택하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믿을 것인지 가나안의 우상을 섬길 것인지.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워서 이긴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죠. 너희가 오늘 바알을 섬길 것인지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선택하고 결정하라. 지금 베드로 요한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사람의 말을 따르며 살지 않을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 것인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진리를 선포하라고 하셨어. 주님의 부활의 소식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야. 그 사명을 감당할 것이야. 그러면서 이십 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우리가 본 대로 들은 대로 전하면서 살 겁니다. 잡아 가둔다고 해도 그렇게 할 겁니다. 고문한다고 해도 그렇게 할 겁니다. 때려 죽인다고 해도 그렇게 할 겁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매단다고 할지라도 나는 그렇게 살 것입니다 하고 당당하게 자신들의 소신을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죽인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보고 들은 것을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을 지금 누가 하고 있죠?
베드로가 하고 있고요, 요한이 하고 있어요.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이상하지 않아요? 저는 너무너무 이상해요. 왜 그러냐면 베드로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감옥에 갇힐까봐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계신데 도망갔던 사람이에요. 나는 예수님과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똑같이 처벌받을까봐 그것이 겁나고 두려워서 도망갔던 사람, 피해 숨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의 모습이 완벽하게 백팔십 도로 바뀌어 있어요. 도대체 베드로가 무엇을 봤길래, 무엇을 들었길래 이렇게 완벽하게 뒤집어질 수 있을까요? 사람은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누구를 보면 압니까? 대답해 보세요. 누구를 보면 알아요? 나를 보면 알아요. 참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변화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람은 그만큼 변화되기가 어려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옛 어른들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변화되면 무슨 때가 다 됐다고요? 어, 죽을 때가 다 됐다고. 그만큼 사람이 안 바뀐다는 거예요. 뭔가 큰 인생의 변화가 있지 않고서는 사람이 바뀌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베드로는 뭘 봤길래, 뭘 들었길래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죽을까 봐 도망갔던 사람이 이제는 죽여도 좋대요. 죽이래요. 뭘 봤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봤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렇지 않고서는 사람이 이렇게 바뀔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이 대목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것이 바로 예수님 부활의 결정적인 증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베드로만 바뀐 게 아니에요. 수없이 많은 제자들이 바뀌었어요. 변화됐어요. 새로운 삶을 살았어요. 죽음을 두려워했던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뭘 봤길래? 앞에 서서 이렇게 설교하는 담임 목사, 저는 원래 목회자가 되려고 계획을 세웠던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워낙 고등학교 다닐 때도 이과를 다녔어요. 수학을 좋아했고 물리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대학교도 공학 대학을 가려고 계획을 세웠고 저의 인생을 그렇게 그림을 그렸던 사람입니다. 제가요, 수학 꽤 잘했어요. 물리도 잘했어. 보여줄 수가 있어야지.
저는 이제 학력고사를 봤잖아요. 저 학력고사 수학 하나 틀렸어. 물리는 백 점 맞았다고. 이게 뭔지 모르니까 놀라지도 않아. 그랬던 사람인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목회를 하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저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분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나니까 저의 가치관, 삶의 방향, 내가 가야 할 길, 그게 완전히 뒤집어지더라고요. 세상의 직업을 통해서, 사업을 통해서 억만금을 가져다 준다 할지라도 저는 그거 선택하지 않습니다. 이 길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이 길이 생명의 길이고 진리의 길이고 진짜 사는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왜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거든요. 그분의 음성을 들었거든요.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 다메섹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죠. 그분의 음성을 듣죠. 그리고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사람이 예수를 증거하는 인생으로 완벽하게 탈바꿈되고 뒤집어지는데 그의 결단을 한번 들어보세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결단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왜요? 왜 이렇게 사람이 바뀌었어요? 예수님 만났으니까, 그분의 음성을 들었으니까. 오늘 이 자리에 예배드리러 나오신 우리 성도들 가운데 대부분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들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혹여나 아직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을 못했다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날마다 담임 목사가 기도하겠습니다. 또 그분의 음성 듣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날마다 새벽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변화되는 거예요. 산헤드린 공회에서 풀려난 후 베드로와 요한의 삶은 어떠했을까요? 그들은 공회에서 당당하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일평생 죽음을 불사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예수의 증인의 삶을 살아갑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베드로는 나중에 로마에 끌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것도 거꾸로, 거꾸로 못 박혔다는 거예요. 거꾸로 못 박혀 매달려 있는 베드로가 큰 소리로 웃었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웃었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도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서 생을 마칠 수 있게 하신 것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하고 껄껄껄껄 하면서 웃었답니다. 왜요? 주님의 부활을 봤거든요.
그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될 것을 믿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웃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에베소 교회에 가서 그 어머니 마리아를 돌아가실 때까지 끝까지 모십니다. 그리고는 복음을 증거하다가 밧모섬에 유배되기도 하죠. 다행히도 다른 사도들은 다 순교당하지만 사도 요한만큼은 자신의 생을 다 마감하고 하나님 곁으로 돌아갑니다. 그는 끝까지 주님 곁으로 돌아갈 때까지 복음 증거하는 것을 놓지 않았어요. 왜요? 뭐가 그 사람을 그렇게 바꾸어 놓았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봤거든요. 그 음성을 들었거든요. 양화진에 가면 우리나라 선교 초기 역사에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신 선교사님들의 무덤이 많이 있어요. 제가 그곳에 여러 번 방문했는데 한 번은 그 무덤의 묘비에 기록되어져 있는 글귀들을 읽어내려 가다가 어떤 한 무덤에서 그 글귀를 읽고 제가 어마어마하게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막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지는 거예요. 루비 켄드릭이라고 하는 미국인 선교사님이십니다. 이분은 여자분이셨는데 미국 텍사스 앱윗 청년회에서, 그러니까 앱윗이라고 하는 말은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고향을 말하는 거죠. 그 앱윗 청년회에서 선교사를 조선 땅에 파송하겠다고 계획을 세웠는데 제가 가겠습니다 했어요. 그런데 아직 나이가 어려가지고 못 가고 이 년 지체가 되었다가 스물네 살의 나이에 이 조선 땅에 선교하러 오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자 나이 스물네 살, 남편도 없이 홀로, 지금도 어디 외국에 가서 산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데 지금으로부터 백십 년 전 이름도 들어보지 못했던 조선 땅, 아무도 알 수 없는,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는 이 조선 땅에 백십 년 전에 여자가 혼자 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분이 오셔서 개성으로 가셔서 여자 학교의 교사로 봉사하시면서 조선말을 배웁니다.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선교를 준비를 하시죠. 그런데 그 준비하던 과정 가운데 급성 맹장염이 와가지고 별세를 하세요. 그게 이 땅에 오신 지 채 일 년도 되지 않았을 때 그렇게 갑자기 세상을 떠나시고 주님 곁으로 돌아갑니다. 그분의 그 희생, 그분의 그 헌신, 그것이 헛되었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이고, 제대로 선교도 못하고 일 년도 채 되지도 않았는데 죽었으니까 그 의미, 죽음은 의미가 없는 죽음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분이 흘린 그 피가 저는 오늘 이 땅에 수없이 밤을 밝히는 수없이 많은 빨간 십자가로 다시금 되살아나고 있다고 믿습니다.
이분의 묘비명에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그분이 조선 땅에 와서 본국에 보낸 편지 가운데 한 글귀를 거기다 새겨 놓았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 나에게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두를 이 조선을 위해 바치리라. 왜요? 그 젊은 여인이 아무도 아는 사람 없는 이 땅에 왜 왔습니까? 그가 왜 목숨을 내어놓았습니까? 주님의 부활을 보았고 그분의 음성을 들었고 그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실제로 믿었기 때문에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 땅에 올 수 있었던 거죠. 애비 청년회에서 선교대회를 주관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청년들이 그 선교대회에 참여를 했는데 마침 그때 이 루비 켄드릭 선교사님의 별세 소식이 전해졌대요. 설교를 하던 목사님이 소식을 접하고는 그 청년들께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우리를 대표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켄드릭 선교사님이 조선 땅에 갔는데 채 일 년도 선교를 못하고 하나님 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 참석했던 많은 청년들이 제가 켄드릭 선교사님 대신 조선 땅에 가겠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자원한 사람이 스무 명이 넘는데요. 그 이후에 애비 청년회는 수없이 많은 선교사들을 이 땅에 보냈고 그들의 헌신과 피 흘림으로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었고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주님의 부활의 소망에 동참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헌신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 그들이 주님의 부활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그들은 죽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면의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실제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부활의 소망을 마음속에 담으시고 나도 또한 부활의 나중 열매가 되리라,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리고 싶어요. 부활을 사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삶의 모든 자리에서 부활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대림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